2018년 이후 해외 투자에 집중하며 네이버 경영에서 물러났던 이해진 당시 네이버 글로벌 투자 책임자가 올해 3월 7년 만에 네이버 이사회 의장으로 복귀했습니다. 복귀 일성으로 이 의장이 던진 메시지는 네이버는 인터넷과 모바일 시대를 지나 AI 시대에도 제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의 주력 사업인 검색 사업 매출 비중은 2015년 78.06%에서 올해 상반기 35.9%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 자리를 커머스 사업이 차지하고 있지만 지속적인 성장에 대한 우려도 여전히 존재합니다. 특히 네이버 파이낸셜의 매출 절반은 네이버 플랫폼 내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이 의장이 강조한 AI를 통한 돌파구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한 네이버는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디지털 금융을 주목하고 있습니다. 이 의장의 네이버 새로운 전략에는 제시한 키워드가 있습니다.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데요. 네이버가 두나무와 협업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운영한다면 기존의 신용카드 기반 지급 결제 시스템 외에도 별도의 지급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해외 진출 기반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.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글로벌화와 새로운 금융시장 인프라 선점이 네이버의 미래 전략 두 축입니다. 예를 들어 네이버 커머스 특화 AI 에이전트는 해외에서 결제와 지급이 가능해져 글로벌 생태계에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두나무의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는 네이버의 AI 연구개발 자금을 지원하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네이버의 핵심 사업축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해외에서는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테크 기업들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혁신하는 아마존 뱅크의 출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월가에서는 블랙록 등 대형 금융기관들이 자산의 토큰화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는 가운데 네이버와 두나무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새로운 자산거래 시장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